네, 안녕하세요. <laughs> 총총입니다. 네, 드디어 pre-qualifier 아침이 밝았습니다. 옆에 우리 용승이와 네, 오늘 아, 오늘 프로가 곧 될 용승이와 오늘 pro qualifier 이제 대회 준비하고 있는데 컨디션 어때요?
안녕하십니까. 아, 아닙니다. 영광입니다. 오늘 컨디션 늘 최상입니다.
네. 아직
또 이제 은총이 형 봐서 더 좋습니다. 건너편에 총총걸 계셔가지고 지금.
비밀리에 비밀 연애 중입니다.
아, <laughs>
<laughs> 드디어 우리 저희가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고 정말 긴 시간 동안 이제 준비를 해왔잖아요. 그래서 꼭 좋은, 서로 좋은 결과가 있어서 웃으면서 <laughs> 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멀리까지 왔는데.
맞습니다. 문경.
그러니까, 예,
아, 저 진짜 태에서 나무 자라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맑아가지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복근, 복근 좀 한번 볼까 우리? 이거 손 찍어줘. 어우, 복근 제법이다. 최선을 다해서 예, 경기 펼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죠. 어이씨, 팔이.
파이팅입니다. 아, 일부러 각도, 각도 사냥.
오케이, 가자.
아. <laughs> 파이팅!
용승이 팬분이 오셔갖고 용승이한테 이렇게 먹을 것도 줘요. 역시 인기가 제법이다.
와, 진짜.
<laughs> 나는 왜 이런 팬이 없냐.
나로 만족해.
알았어.
와, 저 진짜, 진짜, 진짜 뭉클했어요.
아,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와, 와, 진짜. 예.
와, 대박.
감사합니다.
아, 작은 빌더 정관님. 어, 몸이
아, <laughs>
안녕하세요.
어, 잘, 다이어트 잘 되신 것 같은데요?
아, 아닙니다.
급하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급하게 한 거 치고는 마음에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
합니다. 어제 일 등 축하드리고 오늘도 한번 멋있게 한번.
화이팅 하시고. 어, 아, 아닙니다. 그럼 다 여기 있는 분들 다 일 등 하신 분들이네.
아, 그러니까요.
역시 쟁쟁한 유튜버 장난 아니다. <laughs> 네, 덩어리 가떼님 만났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가떼님 이번에 진짜 physique 계속 좋은 성적 내고 계시더라고요.
아, 또 보고 계시군요.
네, 다 보고, 보고 있죠, 당연히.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다 라이벌들은 다 제가 염탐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근데 진짜 이번에 피, 피지크로 바꾸신 건 처음 아니세요?
요번에 올해 처음이에요.
네, 그렇죠. 처음 바꾸셨는데 다 보면은 지금 그런 계속 그랑프리 하시고 너무 멋지시더라고요.
예, 제가 올해 처음. 예. 아, 너무 운이 좋았습니다.
아, 오늘은 또 이제 어차피 경쟁자로 만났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예. 물러서면 안 되겠죠.
아, 안 되죠.
예.
<laughs> 근데 체급 어쨌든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저랑은 체급이 다르셔가지고.
예, 그래서 체급 일단 그랑프리전에서 꼭 되는 걸로.
예, 아, 꼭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도 열심히 해서 올라가요.
진짜 저도 열심히 해서, 예, 저 꼭 올라갈 수 있도록 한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랑프리 쪽에서 만나겠습니다.
예, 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시죠. 일단 이거 황제 일상입니다, 이게.
어, 황제했습니다. 빨리 쳐!
대기실에서 누가 라면을 부숴 먹어.
어, 나는 배고, 배고파.
누가 라면.
어, 좀 배고파.
응, 우영재님 왔네?
알았어?
여기 선수 선수 입장실이 어디예요?
아, 입장실에서.
어, 선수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짜 반갑습니다. 부산 때 탐 발라주셔가지고.
어디 손잡지 마 이거.
아니, 아니.
내 남친들 이거 씨. 이거 바람 나는 거 아니야 이거?
무슨 말씀이세요?
어? 야 나, 야.
이 손 절대 못 나. <laughs>
어.
삼각관계네.
아, 삼 일 만에 처음 들어가는 거야.
물을 삼 일이나 끊어? 원래 삼 일 단수하면 죽는데? <laughs>
오빠, 여긴 유튜버 존이야. 너무 웃겨.
카메라 들고.
유튜버 존이야.
아니?
뭔가 사람을
어, 대회에 딱 홍보시키는 게 있잖아.
그 선수가 맡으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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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칠 게 많아. 오. 야, 아까보다 훨씬 입체적이야, 지금. 와.
와.
미쳤다, 씨.
정말 뭐 하시네요.
왜 대회 안 나오셨나요?
<laughs> 저는 비루한 멸치라서 오늘 동기부여 받으려고 현질하러 왔습니다.
준호 화이팅해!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Let's go! 갔다 올게요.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Relax. 삼백십 번, 이백오십사 번 스위치, 이십일 번 스위치. Front double bicep. Back double bicep.
Favorite Classic Physique. 선수들은 무대 좌측 사선에서 대기해주세요.
네, 일 위 삼백이십일 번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입상 못하신 나머지 세 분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퇴장해주세요.
네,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Quarter turn to the right.
다리! 어, 가슴! 밀어! 앞으로 좀 나와! 오케이! 눌러! 다리 눌러!
따라가는 거.
And relax.
다리!
와, 그 등근 미쳤다 진짜. 와.
네, 클래식 피지크 overall 우승자 이십일 번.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기회를 기약하겠습니다. 네, 퇴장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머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 도핑하고 가래요.
아, 그래?
그래서 재미로
야, 하려고?
보디, 보디빌딩도 하래?
야, 그거, 야, 이것도, 그거, 이것도 한번 그랑프리 하면 어떻게 돼?
아예 그냥 제외시켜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제일 어.
네.
나 갔다 오겠습니다.
어, 갔다 와, 이거. 야, 야, 좋아하기도 전에 가버리면 어떻게 해. 어, 형, 프로의 펀퍼츠가.
저기 어디가 어디 있어요?
어?
이용승, 용승이.
용성이 지금 보디빌딩 뛰러 갔어, 병실.
아, 그래요?
안 뛰어도 되는데 뛰러 간대, 그냥.
안 뛰어도 가는 게 되는 게 아니라 뛰면 안 되지 않아요?
어. 아니야, 뛰어도 되는데, 주, 주진 않는데.
끝까지 하, 화이팅하는 모습인가?
<laughs> 이, 이, 두, 이 프로가 두 명 생겼어.
와, 용승이 프로, 와.
이유진 프로.
근데 제가 어제 용승이한테 카시 카톡 확인했거든요.
이영, 뭐라고?
야, 용승아 프로 갖고 와라. 확인했는데 진짜 레알 갖고 왔네.
꿀에 바나나 먹으라고 승현이가 알려줬어요. 이것도 먹으라고. 연유도 뿌려 먹으라는데 연유는 뭔가 무섭고 연유.
맛있어요?
와.
나 단 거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
와, 씨. 먹을래 너도?
한 입만 줘요.
진짜 맛있어. 이렇게 곱게 먹냐 너. <laughs>
음, 맛있다.
연유에 먹어볼까?
가슴
어, 형 이거 좋은데요? 라이언 처리가 진짜 잡히는데요? 잠깐만요, 볼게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떻게 잡히나. 뒤로 너무 쥐어 짤 필요는 없고 흉곽을 드세요. 여기서 가슴만 드시면 오케이. 좋은데요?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어, 여기, 여기 광택 내면 되나?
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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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광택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어이, 역시 프로의 손길은 다르네요. 이게 광택이 엄청 잘 나요. 오, 오.
오케이. 스트레칭을 먼저 다 해놓고 골반부터 해서 틀어지지 않게 털어놓고 그 다음에 펌핑 들어가면.
광고에 미친 남자. 광미남. 야, 그렇게 오, 축하한다, 용승. 어.
아, 아유, 영광입니다.
어, 야, 알지? 그, 야, 일 년 후배면 한참 후배야.
아, <laughs> 야, 그래도 너가 너가 먼저 길을 닦아줘서 내가 갈 수 있는 거야.
<laughs>
고맙다.
어, 이거 저기 프로들한테 내가 기운을 좀 받아야겠다.
이제 형이 오셔서 이제 크로스 하시면 됩니다.
진짜, 진짜 이거 세 명 다 프로들 진짜 좋겠다.
이제 뛰시는 거죠?
아, 제발. 진짜 세 명 되면 진짜 와.
할 수 있어요. 진짜 형 할 수 있어요.
개대박이지.
Honey, I'm a perfect ten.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Honey, I'm a perfect ten. Honey, I'm a perfect ten. Whoa. Honey, I'm a perfect ten. Honey, I'm a perfect ten. Honey, I'm a perfect ten. Oh, yeah, I I've disgusted with myself and I'm disgusted with the way we're told to have a certain face. I shouldn't wait because we aren't pixels on a screen. No, we're human, we breathe.
삼백구 번 피니시.
Every single thing we see curated, it's overrated.
좋아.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Whoa, honey, I'm a perfect ten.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think, honey, I'm a perfect. Honey, I'm a perfect.
네, 잠시만 하는 동안 잠시 대기해 주세요.
Honey, I'm a perfect. Oh, honey, I'm a perfect ten. Honey, I'm a perfect. Honey, I'm a perfect. Honey, I'm a perfect. Oh.
Men's physique 오픈 C 부문 오 위 삼백이십이 번 선수, 사 위 삼백오십일 번 선수.
어.
네, 선수분들 다섯 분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일 위 선수만.
아, 사 등 했어.
아,
<laughs> 아, 근데 워낙에 겨-, 쟁쟁한 선수분들이 많으셔갖고 진짜 사 등 한 것도 진짜 만족하고, 뭐 앞으로 더 올라갈 길이 남았, 남은 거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내년에는 꼭 프로카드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총총골도 고맙다.
어제 꿈자리 좋았는데.
괜찮아. 나, 내년에 따라가는 거야 그거는. <laughs>
로또를 사야겠다. 오빠 오늘 사백 일이라서 사, 사백 일이라서 사 등 한 거예요?
어, 그러네. 거봐, 내가 사, 내가, 내가 그 말 했잖아. 사, 우리 사백 일이라고 사 등 할 것 같다고. 하늘이 도와주셨네, 하늘이.
오빠 사백 일, 사백 일이라서.
백 일 때 봤어야 됐네, 백 일 때. 일 주년 때 오거나. 아.
그러면 오늘의 그 중요한 거는 가능성을 봤다.
어. 아, 진짜 가능성이 있었어?
왜냐면 일단은 그래서 봤는데 아, 그 솔직히 말해서 어, 크기는 그, 솔직히 제일 컸어요.
어. 어. 아, 아, 아쉬운 점이 뭐였어? 아, 그래?
네, 진짜로 여기 영상 보시면 알 텐데 프레임이랑 크기는 제일 커요.
어, 음.
근데 컨디셔닝 그냥 그거 하나.
아, 근데, 어. 아, 아직, 아, 지금 아직 컨디셔닝이 조금.
컨디셔닝만 솔직히 말해서 우영재 선수만큼만 나왔어도 지금까지 제가 본 형 무대 중에서는 진짜 베스트였다.
어. 아, <laughs>
진짜 베스트였어요. 진짜로 잘하셨어요.
아, 고마워.
좀 약간 울 뻔했는데 참았습니다.
<laughs> 뭘 울어. 오늘 피지크 프로카드 따신 아 김민재 선수님입니다.
네.
와, 또 내추럴로 또 피지크 프로 선수가 또 생겼네요. 유진이 이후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몸 너무 이쁘시고. 와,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니에요. 저는 스물일곱 살이요.
어, 스물일곱 살이요. 와, 나이도 웨이트는 그럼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경력, 웨이트 경력.
스물한 살 때 했어요.
와, 육 년 정도 한 거구나.
스물한 살 때. 네, 근데 그, 그, 그
그럼 제대로 한 거는 한 삼, 사 년 정도?
사 년 정도. 네.
와, 사 년 만에 프로를. 근데 아무튼 축하드리고 나중에 한번, 예.
머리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축하한다, 이거.
축하드립니다.
아, 아, 진짜 작년에 유진이에 이어서 용승이까지 이렇게 또 프로카드를 또 땄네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부럽다, 부러워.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열심히 한 만큼 받은 것 같아.
같이 맹훈련 해주셔가지고 사실.
아니, 아니, 내가 너 훈련에 내가 그냥 끌려간 거지.
아, 좀 아닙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축하한다, 나도.
감사합니다.
Honey, I'm a perfect ten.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